우리와 만나기까지 고민을 거듭했다는 부부. 어렵게 털어놓은 사건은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큰 며느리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는 갖고 싶었죠. 하혈을 오랫동안 해서 갔는데 생리 기간이 계속 긴 거라고, 출혈은 아니라고 음. 그러면서
결혼을 한 뒤 아이가 생기길 간절히 바랐다는 지선 씨. 하지만 사 년이 넘도록 임신이 되지 않았다는데요.
그분이 그때 불임클리닉 과장이었거든요. 혹시 시험관아기 해볼 생각 없냐고.
이들에게 시험관 아기 시술을 권한 이는 한 대학병원의 산부인과 전문의인 최 교수. 난임 치료의 선구자라 불린 그의 말을 따른 덕분에 부부에겐 선물 같은 아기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말 딱 하자마자 나와가지고 간호사가 아들입니다. 저 분만실 앞에서 울었죠. 아버지하고 통화하면서 제가 울었었어요. 저희 아버지는 다른 손자, 손녀들보다도 얘는 연락에 이뻐했죠.
집안의 장손으로 어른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자랐다는 아들에겐 한 가지 특징이 있었다고 합니다.
애들이 몇 번 변한다 하잖아요, 얼굴이. 근데 크면서는 아유, 얘는 누굴 닮았지? 외탁을 많이 했나 보다. 왜냐면 이런 골격, 손가락, 발가락 이런데 골격 이런 거는 저를 많이 닮았거든요.
아들 정민이가 유독 엄마만 쏙 빼닮았다는 겁니다. 의아함이 불안함이 된 건 아들이 다섯 살 되던 무렵이었답니다.
소아과에서 간염 항체 검사를 해요. 그러려면 채혈을 해야 되죠. 네. 그러면서 선생님이 혈액형 A형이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 A형? 그래서 아니, 저희 부부는 B형인데요. 그랬더니 말을 못하더라고.
지선 씨는 곧장 최 교수를 찾아갔다는데요.
아유, 놀라셨겠어요. 시험관아기 하면 혈액형 돌연변이가 종종 나와요. 의사가 얘기를 하니까 더군다나 정말 얼마나 그 의사로 인해서 아이를 갖게 돼서 신 같은 존재였는데 가슴을 쓸어내렸죠. 아, 뭐 잘못된 게 아닌 거구나. 이럴 수 있는 거였구나.
하지만 그에 대한 믿음에 금이 가기 시작한 건 이 년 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돌연변이 서류 보여달라고 한 거 있으니까 그게 병원 차원에서 차트에 있을 거라 저는 생각했어요. 네. 그거를 좀 해놓았다, 해달라 이랬더니 간호사가 어? 그 선생님이셨어요? 그러더니 이거 너무 예민한 상황이라 다 거절하더라고요.
성인이 된 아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서류를 떼어달라고 했더니 최 교수가 침묵으로 일관했다는 겁니다.
그때 이상하다 싶어서 유전자 검사를 한 거죠.
시험 결과가.
아버지하고는 일도 맞는 게 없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릴까요? 정민 씨가 성호 씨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건데요.
이십오 년 만에 드러난 출생의 비밀. 이 순간 부부만큼이나 혼란스러운 사람은 더 있는데요. 바로 두 사람의 아들이자 한씨 집안의 장손인 정민 씨입니다.
내 출생의 어떤 실수나 어떤 의도적인 악이나 이런 게 있었다고 생각하면 불쾌하죠. 의사가 실수를 한 거든 직원이 실수를 한 거든 아니면 의사가 고의적으로 한 건지도 사실 모르는 일이잖아요.
지난 이천십구 년 네덜란드에선 세상을 발칵 뒤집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Jan Karbaat was a famous fertility doctor from the Netherlands. That there are people who say that Jan Karbaat did use his own sperm.
불임 클리닉을 운영하는 한 산부인과 의사가 자신의 정자로 자손을 남겼다는 건데요. 비슷한 일은 미국과 일본에서도 벌어졌습니다.
You know, I thought I was doing the right thing. I only donated my own sample maybe nine or ten times.
It tarnishes the whole thing. Slept with my half sibling. There were four of us that we know of in the same high school. I, I was intimate with my half brother. We didn't know. Just like, what? What is happening?
사정이 이렇다 보니 정민 씨의 사연이 알려진 뒤 누리꾼들 사이에선 몇 가지 의혹이 새어나왔는데요. 이 기막힌 일이 벌어진 이유를 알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한 씨 부부에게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한 최 교수인데요. 육 년 전 해당 병원에서 퇴직했다는 남자. 우린 최 교수를 직접 만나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기로 했습니다.
교수님! 교수님!
고객님께서 통화 중이오니 고객님 전화기에 전원이 꺼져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차례 문자 메시지를 남기고 전화를 걸었지만 최 교수는 끝내 답을 주지 않았는데요. 우린 지난달 이십팔 일 최 교수와 직접 만난 한 매체를 통해 그의 입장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문제 제기한 다음부터 연락이 잘 안 되신다고 하셔가지고.
어, 예. 제가 외국에 주로 많이 있어갖고.
교수님 아시죠?
뭐라고 할까, 이게 좋아하는 분이거든. 환자로서.
그 시험관 시술 기억을 하시고 계신가요?
그 병원 차트를 보니까 시험관하게 한 걸 내가 이제 알았지. 아, 시술이라는 게 여러 종류가 많으니까. 특별하게 지금 뭐 기억나는 것도 없고 너무 오래돼갖고.
어쨌든 간에 어, 현재로서는 병원에서 사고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산부인과가 뭐 사고가 많다고 하지만 그런 일도 없었고. 그 모든 과정이 나온다는 게, 네, 그러니까 시험관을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는 또 자연으로 임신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니까 지선 씨가 남편 한 씨가 아닌 다른 사람과 자연 임신을 했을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겁니다.
최 교수의 주장을 전해들은 부부는 그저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근데 저는 자궁 임신을 한번 해서 나팔관을 떼어냈단 말이에요.
자연 임신 가능성이 낮은 상황에서 지선 씨는 둘째 아이도 시험관 아기 시술로 출산했다는데요. 그렇다면 이 사건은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우린 시험관 아기 시술 과정을 되짚어 그 가능성을 짐작해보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약물을 써서 난자들을 키워서 시술을 통해서 채취를 해요. 그런 작업은 대부분 다 의사가 하고, 그렇게 해서 생, 어, 얻은 어, 두 이제 정자와 난자는 수정을 시키고 이제 배양을 하게 되는데, 그 작업은 보통은 이제 연구원들이 하게 됩니다.
시험관 아기 시술 과정은 여러 전문가의 분업으로 이루어진답니다. 이 사건에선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데요.
친모 쪽과 맞다고 하면 일단 정자의 뒤바뀜의 가능성이 제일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 이제 바코드가 바뀌었거나 labeling이 잘못됐거나 네. 뭐 그럴 가능성은 기술적으로 있을 수는 있다. 그때만 해도 어떻게 뭐 전자인식 시스템이라는 거는 아마 없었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거기서 어떤 오류가 있었을 가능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최 교수 역시 자신은 수정란을 엄마의 몸에 이식하는 시술을 할 뿐 문제가 되는 과정과는 무관하다는 입장을 전해왔는데요. 그럼에도 정민 씨 가족이 최 교수에게 해명을 요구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사실 어머니께서 이십여 년 전에 찾아가서 혈액형이 다르다라고 말한 순간부터 그 의사는 알았을 거잖아요. 실수든 의료사고든 어쨌든 뭔가 잘못된 일이 일어났으니까 혈액형이 다르게 태어났다는 거를 뭐 의사라면 알았겠죠?
책임을 묻고 싶은 사람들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연락을 계속 치지만 연락이 계속 안 되고 있고.
병원 책임도 있는 거 아닌가요? 병원에서 근무를 했었으니까요.
지난번에 그 당시에 이제 근무를 했었다 하더라도 당, 당장 이제 연락이 저희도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네.
최 교수의 행방을 물을 때마다 모른다고 일관했던 병원 측. 하지만 최 교수는 올해 초에도 해당 병원이 주최하는 해외 봉사를 다녀왔는데요.
다른 곳에 뭐 제보도 하셨고 만약에 도저히 뭐 참지 못하겠다고 하면은 생각하시는 대로 진행하시면 되죠.
대한민국에서 처음 벌어진 희대의 사건. 해당 병원에서는 어떤 입장일까? 관계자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SBS 궁금한 이야기 와이팀에서 나왔는데요.
아, 홍보팀 통해서 얘기하는 저희가 직접 인터뷰 안 하거든요.
아, 그래요?
전화를 하고 가세요.
요청에 따라 홍보팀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하지만
저희 이게 소송 중인 사안으로 뭐 관련해서 지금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희도 내부적으로 아마 그런 뭐 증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수집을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까지는 네.
결국 답은 똑같습니다. 소송 중인 사건이라 해줄 수 있는 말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가족들의 삶을 뒤바꾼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걸까요?
예전에 이미 이런 유사한 사례가 있었는데 산부인과에서 이제 아이가 뒤바뀐 사건이었습니다. 병원 측에서 그 아이가 뒤바뀐 사실이 인정이 되어서 이제 위자료를 지급하라라고 판결이 났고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그 병원이랑 계약을 한 거거든요. 요 시험관 시술을 한 의사 개인이나 아니면 그 뭐 연구원이랑 계약을 한 게 아니라 그 병원이랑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손해배상 책임을 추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병원과 최 교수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가족들의 혼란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양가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진실이 밝혀진다고 하면 제가 어느 정도까지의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혈연적으로 아버지의 자식이 아니다 라는 거를 알게 됐을 때 어머니랑 아버지가 어떻게 받아들일까 하는 걱정이 제일 컸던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키워주신 분들이 변하는 게 아니니까 책임 소재가 있는 사람들이 처벌을 받아야 한다는 생각은 있어요.
친아버지가 누구인지 알고 싶기도, 반대로 알고 싶지 않기도 하다는 정민 씨. 하지만 사건을 매듭짓기 위해 가족들은 꼭 찾아야 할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저랑 같은 날 시술 받은 사람.
같은 날 시술, 시술.
딱 두 팀밖에 없었거든요, 그날. 그 부부는 마지막으로 이 병원을 선택한 거라고 했거든요. 아내분하고는 아이 돌 직전까지 통화를 했었어요. 아. 자기는 임신이 안 돼서 돌잔치에 못 가겠다고 그러면서 그때부터 연락이 끊긴 거예요. 그 정자가 우리한테 왔었다면 이건 엄연한 실수라는 걸 파헤칠 수는 있죠. 그 사람도 피해자죠.
천구백구십육 년 봄, 지선 씨와 마찬가지로 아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다는 한 부부. 지선 씨의 짐작처럼 이 남편들의 정자가 바뀌었던 걸까요? 한 씨와 디엔에이가 다르다는 사실을 안 뒤에도 정민 씨는 여전히 부부에게 귀하고 금쪽 같은 아들입니다. 그럼에도 부부가 진실 찾기를 멈추지 않는 이유는 하나. 아들의 출생에 그 어떤 비밀도 거짓도 남기고 싶지 않은 진짜 부모의 마음 때문일 겁니다.